별 생각 없다가 니들의 현실이고 상황이잖아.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얼마나 잘못한 거야? 별 생각 없는 애들한테 생각하고 정성을 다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선생님의 말만 허공을 떠다니는 거지. 말, 말, 말. 그리고 니들은 이러다가 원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갔겠지. 그렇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무슨 예를 들었어? 생각하고 정성을 다하는 거의 기본.
메타인지.
책상 정리라 그랬잖아.
죄송합니다.
책상 정리.
메타인지.
책상 정리가 뭐야? 책상 정리. 이게 어떻게 보면 니들의 현실 아니야, 현실. 현실. 니들의 현실. 또 뭐 있어? 책상 정리 말고 니들의 현실. 제일 많이 하는 거, 잠자는 거. 잠. 먹기. 먹는 거. 그 다음 또 뭐 있어? 야, 먹는 것만 해도 정성껏 먹는 게 뭐냐?
맛있게.
막 먹는 거? 먹는 것도 생각을 해봐. 어떻게 먹을까? 나는 어떻게 먹는 게 좋게 먹는 걸까? 내 몸에 좋고 이 음식에 대한 예의로 어떻게 먹어야 될까? 감사한 마음으로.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먹을 때는 어떻게? 꼭꼭 씹으면서 천천히. 밥 빨리 먹으라 그래? 천천히 먹으라 그래?
천천히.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먹으라고 하잖아. 그래야 아미라제 침과 함께 잘 많이 씹으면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소화가 잘 된다는 것은 들어간 음식이 몸속으로 골고루 영양분이 전달돼서 내가 활동하는데 에너지원이 잘 공급된다는 얘기잖아. 그런 생각들을 오늘 먹을 때 진짜로 한 20번씩 씹고 밥을 넘겨보든지, 그런 게 다 니들의 일상 속에서 있는 생각과 정성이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런데 특히 니들 학교 가 안 가?
가요.
학교에서 뭐해? 수업하잖아. 근데 수업이 다 니들한테 의미 있는 수업만 있는 건 아니잖아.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에 대해서 니들이 얼만큼 정성껏 수업에 임해? 수업에 정성을 들인다는 건 뭐야? 기본적으로 야, 정성껏 정리한 책상 위에서 뭘 해? 정성껏 공부할 내용을 니들이 책을 꺼내서 정성껏 읽을 수 있잖아. 생각을 깊이 있게 하는 게 중요해. 그러면 공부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 이런 주제가 있어. 그럼 너는 뭘 얘기할 수 있겠니? 공부가 뭐야? 미나, 공부가 뭐야?
학생으로서 해야 될 의무.
응?
학생으로서 해야 될 의무.
학생의 의무?
네.
이게 공부야?
제 생각은
미나는 무엇인가? 했더니 미나가 엄마 딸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이게 딱 그런 표현 아니야?
그렇네요.
어? 생각을 해야 되는 포인트에서 생각을 쉰다라는 게 니들의 특징이야. 요새 아이들의 특징이지. 생각을 해야 될 시점에 이러고 있다는 거 누군가 하겠지. 아님 말고. 니들은 니들 자체에 스스로의 생각을 안 하고 생각을 표현해야 되는데 그거에서도 어색해. 그러면서 공부는 생각이다. 공부란 무엇인가? 생각입니다. 아니야? 비슷하지 않아? 공부는 생각, 머리로서 하는 무엇인가잖아. 응? 공부는 생각이야. 아직 공부가 뭐냐에도 어떤 답을 하기 어려운 그런 너희들의 지금 현재인 거잖아. 봐봐 얘들아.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돼? 지금부터 생각해야지. 끊임없이. 뭘 정해서? 주제를 정해서 나는 누구인가? 우리 가족이란 무엇인가? 우리 아빠는 누구인가? 아빠란 무엇인가? 학교는 무엇인가? 학교가 뭐냐? 뭐나.
학교는 뭐 같아? 이나야?
그래요?
굉장히, 아니 이거는 이런 질문의 특징은 정답은 없어. 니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아, 그런 측면도 있겠구나, 그런 요소도 있구나. 학교는 건물이요. 좋은 생각이야. 학교는 배우는 곳이요. 학교는 애들이 다녀요. 다 학교에 대한 생각이잖아. 학교 그런 것들을 니들이 나름대로는 정성을 들여서 집중하고 정성을 모아서 뭔가 하는 거잖아. 니들이 수학 문제를 백나 풀면 뭐해? 니들 인생에 수학 문제 봐봐. 부모님들이 그런다? 야, 공부 필요 없어. 수학 미분적분 맨날 해봐야 인생 가야 써먹을 일이 없어. 그렇게 얘기해. 그거는 미분 적분을 몰라 그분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신다니까. 미분 적분을 아시는 분들은 오? 미분 적분 많이 써먹는데 내가 생각할 때 미분의 극한 개념과 적분의 극한 개념이 다 혼재되어서 내가 어떤 사안을 판단할 때 되게 의미 있는 근거와 의미 있는 확장을 내 머릿속에 주는 게 미분과 적분에 대한 나의 공부인데, 내가 생각했던 것들인데, 그런단 말이야. 생전 처음 봤어. 버튼 하나 있어. 이렇게 생겼어. 처음 봤어 이걸. 몰라 뭔지. 그런데 저기 몽둥이 들고 나를 때리려고 하는 괴한이 나타났어. 이게 있어. 이게 뭐지? 그래서 몽둥이로 실컷 얻어 터졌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이걸 한번 눌러봤어. 어이, 광선검이었어 이게. 나 이거 광선검인 줄 알았으면 맞을 필요도 없고 오히려 내가 혼내줄 수도 있었어. 내가 이게 광선검인지 몰라. 그러면 이거 가지고 있으면서도 난 못 써먹는 거야. 그래서 이게 광선검이야 라는 걸 배우는 게 공부야. 공부. 그게 생각이고 그게 구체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유익이 있다고. 필수적으로.